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세계 교회와 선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CGN 월드뉴스 정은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 CBN에서 보내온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미국 교회의 출석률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천 5명 가운데 1명은 팬데믹 이전보다 교회에 덜 간다고 합니다 이런 추세를 바꾸기 위해 현대적인 마케팅 도구가 사용되며 교회 복음사역에 혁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숫자가 말해줍니다. 코로나19로 문을 닫기도 전에 미국 교회 성도수는 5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여론조사기관 갤럽이 추적을 시작한 지 80년 만에 처음입니다. 팬데믹 직전부터 지난해까지 3년 동안 전체 교회 출석률은 3% 감소했습니다. 퓨 리서치센터 조사에 따르면 미국 크리스천 5명 가운데 1명은 팬데믹 전보다 교회에 덜 가는 것으로 나타나 팬데믹으로 이 문제가 격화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데이터 분석 기업이자 사역 플랫폼인 글루는 사람들이 교회와 연결될 수 있도록 온라인에서 활동하면서 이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And so we make it possible for individuals who are curious and seeking to be able to connect into a local church and a local conversation. 건강, 상담, 궁금했다면, About 1.8 million individuals that search for relationship help. Glue는 관계에 대한 이 추세를 가장 중요하게 다룹니다. Glue는 이 데이터를 마케팅 전략에 사용합니다. And just like any advertiser can purchase sponsored ads or do SEO optimization, so that they're showing up in that search results, that's one of the strategies that our outreach partners are using. 글루의 대본 클라인 이사는 회사를 온라인 연결 엔진으로 봅니다. 글루는 온라인을 탐색하는 이들을 지역 교회 그리고 글루가 리스폰더라고 부르는 단체들과 연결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리스폰더들은 빈 성도석을 채우기 위해 매년 1,500 달러에서 4,000 달러를 글루에 지불합니다. 2 0 1 0년에 시작된 글루는 최근 2년 만에 15만 명의 사람들을 전국의 교회와 연결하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150,000 plus individuals are getting help, and right now we're matching somebody every two and a half minutes. And so that means every two and a half minutes, a church is getting introduced to somebody in their community that may not have thought about walking through their church doors. Kelsey got it. Touchdown. <웃음> <웃음> 글루의 가장 큰 슈퍼블 광고로 내보내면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We're talking about Jesus, yes, but Jesus doesn't need rebranding. We really have two goals, and one is to reintroduce people to Jesus and His confounding love, and the second is really to call upon Christians and have them self-reflect on the way that they're treating others. 글루의 또 다른 주요 파트너로는 처칠스케어와 케이어브 라디오가 있습니다. 글루와 파트너사들의 목적은 사람들이 기독교로 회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홍보하는 데 마케팅 전략을 이용하고 수익을 내는 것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하는데 마케팅 전략을 이익을니다 하지만 성도들에게는 유익합니다 플로리다 크라이스트 펠로시 교회의 그렉 리드는 디지털 사역으로 복음을 더 쉽게 나눌 수 있다고 말합니다. Like. Like, go 글로와 함께하는 교회들은 매달 12명의 새로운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캠페인이 성공하면 온라인을 넘어 스포츠 행사와 음악축제와 같은 공공장소까지 사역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클라이는 지역교회와 목사들이 때로는 지역사회와 단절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많은 교회가 교회에 온 사람들과 더 단단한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됐다며 근로에 감사를 표합니다.